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삼 일 아침 그림자 학원을 힘차게 외쳐보기 전에 먼저 느리게 나이 드는 습관, 한강 채식주의자 깊게 있게 노벨문학상 수상, 백 일 아침 습관의 기적, 고쟁에 답했다. 오늘도 책을 읽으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너무나 즐겁습니다. 그러나 이 즐거운 것을 주체할 수 없어 이 새벽에 여러분들과 마음을 같이 하고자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 생각의 연금술, 이 종합적인 네 권의 책을 연합해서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목표가 있었고 독특함이 있었고 아침에 엄청난 시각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고전을 통해서 답을, 인생의 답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네 가지 책을 연결시켜서 생각과 목표를 연결시키라. 생각의 연금술 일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책 읽어주는 남자 청춘각입니다. 생각은 목표와 연결되어야 비로소 진정한 성취를 이룰 수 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의 목표가 있습니까? 저는 목표, 확실한 목표가 있습니다. 작가가 되는 것이고, 유튜브가 되는 것이고, 또 시인이 되는 거고, 또 나만의 독특함을 개성 있는 자가 되는 겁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생각이라는 배가 인생이라는 바다에 포류하도록 내버려둔다. 목표 없이 포류한 일을 악덕이다. 재앙과 파괴를 피하고 싶다면 이러한 포기를 멈춰야 한다. 삶의 목표가 없는 사람은 나약함을 나타내는 사소한 걱정, 두려움, 근심, 자기 연민에 빠지기 쉽다. 그 결과 반드시 실패, 불행 상태로 끌어오게 된다. 사람은 마음속에 명확한 목표를 품어야 하고 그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 노력하며 그 목표를 생각을 중심적으로 삼아야 한다. 목표는 그 당시 사람의 지닌 기질에 따라 세속적인 대상이 될 수가 있고 영적인 이상의 형태를 떨 수가 있다. 어떤 목표든 상관없다. 자신이 세운 목표에 생각과 힘을 집중시키는 게 중요하다. 자신이 세운 목표가 가장 우선적인 과제로 삼고 그 안으로 들어와 몸속 흠뻑 젖어야 한다. 헛된 유언과 지름길, 단 한 번의 막대한 행운이 있을 거라는 망상을 버려라. 이것이 체력과 진정한 집중력을 얻는 것이다. 목표를 달성하기까지 당신은 수많은 실패를 경험하겠지만 나약함을 극복할 때까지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이다. 맞습니다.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과정입니다. 실패의 과정을 통해 얻는 강한 인격을 미래의 찬란한 미래를 위한 강력한 토대가 될 것이다. 몸이 약한 사람이라도 정성을 들여 이 새벽 시간, 아침 시간을 꾸준히 훈련하게 되면 시각화, 학원, 명언 필사, 독서, 운동, 강한 체력을 얻게 되듯이 나약한 생각을 지닌 사람도 올바르게 생각하는 훈련을 하면 정신이 단련할 수 있다. 목표 없는 나약함을 떨쳐버리고 목표를 가지고 생각하면 실패 후 성공의 진입구를 삼아 모든 상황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만들 수 있다. 맞습니다. 다 유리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무언가를 하려는 의지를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자신을 알고 있을 때 생겨난다. 의심과 두려움은 이 사실을 깨닫게 방해하는 하는 적이다. 맞습니다. 이 글을 보면서 제 자신의 그 나약함을 발견을 했고, 어떻게 하면은 이 세상을 끌려다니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내가 주도적으로 살 수 있는가, 그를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느리게 나이 드는 습관을 가지면서 실제 나이보다 엄청나게 젊어지는 것을 발견했고, 그러, 그러므로 정말 내 자신에 대한 정체성과 멋진 인생을 살게 될 것을 기대하면서 저 오늘의 핵심은 이겁니다. 목적과 생각을 연결시켜라. 그러면 모든 것이 달라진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